김준서 곰돌이 비. 음, 오늘은 귀염으로 가겠습니다.
귀여운 거?
Cutie.
오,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.
Come on, come on, 보여줘.
애교 가, 가겠습니다. 어, 애교 가, 가겠습니다. 어,
어.
음.
어.
I love you so much, Alpha Driver members. 아, love you so much.
김건우 애교 삼 종 세트.
아니 왜 이런 거, 왜 이런 거만
김건우 애교 삼 종 세트.
오케이.
읽어?
김건우 애교 삼 종 세트.
아,
둘, 셋, one. 하나, 둘, 셋,
Two.
하나, 둘, 셋,
Three.
아,
One. 하나, 둘, 셋,
Two.
하나, 둘, 셋,
Three.
아.
야, 애교할 때 되게 박, 야, 애교할 때 되게 박력 있다. 아, 박력 있다. 아. 아우 귀여워. 음.